네, 사월 이일. 오늘은 대리운전 안 뛰고요. 어, 내일 강의가 있어가지고 그거 준비하느라 대리 못 뛰었어요. 계속 뛰다가 안 뛰니까 되게 오히려 뛰고 싶어지는 <laughs> 그런 게 좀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. 대리 처음에 뛸 때는 정말 무서웠거든요. <laughs> 대리 콜, 콜 잡기가 되게 무서워요. 그냥 모르는 사람 만나서 막 운전도 그렇게, 그렇게까지 잘하는 편이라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주차 같은 건 그런 것도 좀 무서웠고, 대리 처음에 나가서 정말 한 콜도 못 잡고, 한 콜 잡았나? 한 콜도 못 잡았던 걸로 기억하는데, 그렇게 날새, 날 새서 이제 아침에 온 기억도 나네요. 지금 빵 사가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. 빵. 수유역에 괜찮은, 역 안에 괜찮은 빵집이 있어가지고 빵 사서 들어가고 있습니다. 하, 할 일이 되게 많은데 주말에도 연구실 가서 다음 주 발표 준비해야 될 것 같네요. 아, 다음 주부터는 또 실험 준비하고 정신 없을 것 같은데 대리도 뛰어야 되고, 아, 알바 전부 다 잘려가지고 대리 빼고, 아, 지금 되게 위기예요, 위기. 사월 달은 어떻게 넘겨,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오월 달에 되게 적자가 좀 심할 것 같아서 열심히 대리 뛰는 수밖에 없죠 뭐. 아, 그래서 집에 가서 빵 먹으면서 내일 강의 준비 좀 하면서, 네, 오늘은 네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